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베로나 대 살레르니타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엘라스 베로나는 리그에서 삼 승 오 무 십삼 패로 십팔 위입니다. 홈에서는 삼 승 일 무 칠 패로 그나마 나은 성적을 거뒀죠. 홈에서는 특히 십일 경기 십삼 득점으로 원정에 비해 준수한 공격력을 보여줬는데 월드컵 휴식기 이후에는 이 승 삼 무 일 패를 기록했는데 홈에서 크레모네세 이 대 영, 레체 이 대 영을 이기고 라치오 일 대 일와는 비겼습니다. 공격수 토마스 헬리가 부상으로 결장하고 유리치, 미드필더 파라오니, 벨로소, 수비수 다비도비치 등도 몸 상태가 완전치 않습니다. 살레르니타나는 오 승 육 무 십 패로 리그 십육 위입니다. 원정에서는 이 승 삼 무 오 패를 거뒀는데 십 경기 이십오 실점으로 수비가 굉장히 불안한 편이었습니다. 리그가 재개된 이후에는 일 승 일 무 사 패를 거뒀는데 사 차례 패배 모두 강팀들에게 당했습니다. 하위권 팀인 레체에게는 원정에서 이 대 일 승리를 거뒀었는데 수비수 파시오와 마초키, 미드필더 마지오레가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한 점은 불안 요소입니다. 최근 십 차례 맞대결에서는 사 승 이 무 사 패로 양 팀이 호각입니다. 세리에A에서 만난 이후 삼 차례 대결에서는 살레르니타나가 이 승 일 무로 앞섰는데 올 시즌 첫 리그 경기에서도 살레르니타나가 홈에서 이 대 일 승리를 가져갔는데 경기 내용 자체는 비등비등했습니다. 헬라스 베로나의 휴식기 이후 흐름이 너무 좋은데 부상자들이 워낙 많다는 점은 불안 요소입니다. 박빙의 승부가 예상됩니다. 두 번째 경기는 삼프도리아 대 인터밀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프도리아는 몬차 원정에서 침착히 경기에 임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승점 한 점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선발 스트라이커로 출전한 가비아디니가 멀티골을 하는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승리를 따내진 못했습니다. 그래도 여러 선수를 영입한 효과가 약간씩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팀이 기대하는 이선 미드필더인 듀치치와 퀴장스 등이 공격적인 모습으로 플레이를 한다면 강등권 탈출도 기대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인터밀란은 밀라노 더비에게 승리하고 리그 이 위로 우뚝 올라섰습니다. 미라탈란타와 라치오 등이 차곡차곡 승점을 올리며 순위 경쟁 중인 모습인데 밀란과 유벤투스의 동시 하락세로 인해 이 위도 노려볼 만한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세리에 득점왕을 노리는 라우타로가 벌써 리그 십이 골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이며 팀 공격을 이끌어 가고 있고 제코와 루카쿠 등 전방에서 출중한 실력을 뽐내는 타겟형 공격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인터밀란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이번 이적 시장에서 별다른 선수 영입을 한 건 아니지만 기존 전력으로도 더블 스쿼드를 구축한 팀이기에 이번 경기 역시 문제는 없습니다. 삼프는 누이딩크와 콜리 등 몸싸움을 잘하는 센터백들이 대인마크에는 강한 모습을 보이지만 빠른 속도로 공간 침투를 하는 선수들 제어에 어려움을 겪는 상황이고 라우타로와 다르미안이 그 역할을 해낼 수 있습니다. 중원에서도 브로조비치와 차라노글루가 경기 분위기를 잡을 인터밀란이 승리하고 이 위를 묵묵히 지켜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터밀란이 초반부터 매섭게 플레이를 할 거라고 예상되는데 오버도 같이 겸해볼 만한 매치로 보여집니다. 세 번째 경기는 리버풀 대 에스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리버풀은 십 위까지 추락했으며 에버튼은 리그 십팔 위입니다. 리버풀은 지난 라운드에서 하위권 팀인 울버햄튼의 삼 골을 허용하고 완패했습니다. 그로 인해 클롭이 부임하고 최악의 시즌 성적으로 추락했고 다음 시즌 컨퍼런스 리그 진출도 어려워진 상황이죠. 큰 돈을 들여 좋은 선수들을 영입하고 챔스를 노린 스쿼드를 구축했는데 유럽 대항전 진출에 실패하면 공중분해도 이뤄질 수 있는 위기입니다. 에버턴은 센터백 타코우스키의 결승골로 리그 선두인 아스날을 제압하고 하위권 탈출의 신호탄을 쐈습니다. 이적 시장에서 큰 영입이 없었기에 강등이 유력하다는 평도 들었지만 첫 경기부터 대열을 낚으며 앞으로를 기대하게 했죠. 그러나 칼버트르윈과 그레이, 무파이 등 최전방 공격수들이 안정적인 마무리를 해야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더비 라이벌인 에버튼 상대로 나서는 머지사이드 더비에서는 늘 압도적인 우위를 보였습니다. 또 상대인 에버튼은 안정적인 수비진을 갖췄지만 칼버트르윈의 부진이 길기에 확실하게 해결해줄 선수가 없습니다. 핸더슨과 케이타 등 중원에서 분위기를 가져갈 베테랑 볼란치진이 나설 것이고 엘리엇과 살라, 각보가 상대 수비를 두들길 리버풀이 조금 더 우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 경기는 에스파뇰 대 소시에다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스파뇰은 리그에서 사 승 구 무 칠 패로 십칠 위입니다. 홈에서도 이 승 사 무 사 패로 성적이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월드컵 휴식기 이후에는 이 승 삼 무 일 패로 흐름이 준수했는데 알메리아 원정에서 삼 대 일로 패한 것이 옥에 튀었습니다. 레알 베티스를 일 대 영으로 잡는가 하면 바르셀로나 일 대 일, 오사수나 일 대 일 등과 비기며 끈끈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겨울 이적 시장에서 영입한 수비수 피에르 가브리엘이 데뷔전에서 경고누적 퇴장 징계를 당해 이번 경기에 결장하고 주전 공격수 호셀루도 부상 이슈가 있습니다. 레알 소시에다드는 십이 승 삼 무 오 패로 리그 삼 위입니다. 특히 원정에서 칠 승 일 무 이 패 십육 득점 팔 실점으로 기세가 좋았습니다. 헤타페 영 대 이나 바야돌리드 영 대 일, 영 대 일 등 하위권 팀들에게 이따금씩 발목을 잡히면서 이 위 싸움에서 좀 밀려났습니다. 특히 휴식기를 전후로 칠 경기 연속 무패 오 승 이 무를 달리다가 바야돌리드에게 홈에서 패한 것은 아쉬움이 컸는데 고로사벨, 엘루스톤도, 파체코 등 수비진이 줄부상인 데다가 에이스 다비드 실바도 부상 여파로 출전이 불투명합니다. 최근 십 차례 맞대결에서는 레알 소시에다드가 육 승 일 무 삼 패로 우위를 보였습니다. 에스파뇰도 최근 사 차례 홈에서 열린 레알 소시에다드와 경기 중 삼 경기를 승리했을 정도로 만만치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레알 소시에다드가 올 시즌 연패가 단 한 차례에 불과했었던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원정에서 워낙 강하기도 했고 레알 소시에다드가 저득점 양상 속 근소한 우세를 보일 가능성이 보이는 매치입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